난초 아지매입니다. 오늘 제 밭자리에 왔는데요. 난초를 좋은 난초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제가 이 밭자리에 왔습니다. 오늘 하여튼 난초를 동영상에 또 산채하면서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밭자리에는 서반, 산반, 또 항산반 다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개체가 나오는 밭자리죠. 하여간 오늘 또 산행을 통해서 좋은 난초를 캐서 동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난초 발견하면 제가 또 한번 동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반이 지금 두 개, 지금 세 촉, 네 촉 정도, 네 촉 정도 보이네, 서반. 서반, 한 개, 두 개, 셋, 네 개. 아이구야, 이뻐요. 야, 맑은, 아주 맑네요. 아주 맑은 서반. 모기 많네. 아, 오래간만에 산채로 왔더니 모기도 많고요. 지금 완전 여기는 서반 밭자리의 떼짱입니다. 누가 왔다 간 흔적이 있는데, 여기도 지금 서반, 생강근 막 긁었더니 생강근이 지금, 어휴, 생강근 그대로 심어야죠. 이야, 생강근. 자, 생강근이 그대로 있습니다. 얘는 아직 어리니까 심어놔야 되겠고요. 얘는 지금 저 캐야 되겠고, 여기도 지금 서반입니다. 여기도 지금 서반이고요. 지금 여기도 서반입니다. 아주 맑은 서반입니다. 야, 아주 변이 예뻐요. 상당히 변이 예쁩니다. 개체도 변도 상당히 변 개체가 조금 잎이 넓은 거는 보면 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변이 살짝 오갔어요. 그리고 아주 기부 쪽으로 맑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이제 생강근 그대로이고요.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4개, 그냥 뽑아지게 안 뽑아지네요. 그리고 안 다치게. 이거는 지금 생강 여기 놔두고요. 오, 이거 생강근이 많이 달려있네요. 어휴, 야, 생강근. 예, 어우, 생강근이 완전히, 오, 옆에 생강근. 얘는 뭐야? 이거는, 아, 생강근 무득이네요. 심어놔야 되겠고, 이도 심어놔야 되겠고요. 오, 생강근 그대로 심어놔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다음에 눈이 올라오면 또 하기로 하고 덮어주고요. 이거는 지금 상당히 뿌리도 튼실하고요. 이건 생강근 묻어줘야 되겠고, 아주 목대가 굵고 좋습니다. 상당히 서반이 상당히 목대가 굵습니다. 목대가 아주 굵고요. 이거 두 가보. 요거도 지금 캐야 되겠네요. 아, 예, 살살 안 다치게. 예. 야, 오늘 서반 밭자리에 생강근 이렇게 캡니다. 이거는 묻어주고요. 잘 묻어줘야 또 생강근이 올라오겠죠. 잘 묻어주고요. 덮어줘야 되겠습니다. 부엽토로. 어이, 징그러워. 뭐야? 아, 지렁이. 에이, 지렁이. 너 지렁이가 있으니까 이 밭이 좋은 밭자리라는 거죠. 지렁이가 살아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 어려서 심어줘야 되겠습니다. 아, 지렁이가 완전히 커요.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보세요. 우와, 완전 살아있는 밭이라는 거죠. 지렁이가 있으면. 깜짝 놀랐네요. 지렁이 때문에 완전, 아이고야, 깜짝 놀랐네요. 완전히 수분도 있고요. 밭이 난초가 다 크기 좋을 만큼 부엽토 속에 수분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딱 잘 묻어주고요. 이리 아직 어린 거는 아직 묻어줘야 되겠고요. 큰 것만 캐야 되겠습니다. 큰 건 또 여기 요거, 오, 지렁이. 오, 지렁이가 완전히, 이보세요. 지렁이 들어가고 있죠. 아, 지렁이가 너무 많네요. 와, 땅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야, 지렁이가 또 이 똥을 넣어서 이 난초에 영양분도 공급해 주고 있네요. 지렁이가 이쪽으로 자꾸 따라오네. 이 난초. 저리 가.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지렁이 저리 가세요. 저리 가, 저리 가. 응. 아, 이 지렁이 때문에, 야, 난초가 완전히 영양분을 공급해 주고 있습니다. 배설물, 미생물들이나 지렁이나 이런 것들이 배설물을 내놓으면 난초에게는 영양분이 되죠. 야, 이렇게 난초. 야, 이렇게 한 개, 둘, 셋, 네 가보. 와, 오늘 대박입니다. 오늘은 대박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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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또 다른 데로 옮겨 볼까요? 요거는 또 이제 잘, 난초, 제, 여기 통입니다. 아주 여기 통에 잘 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결과물입니다. 오늘의 결과물. 야, 좋네요. 서반들, 쭉 사진도 한번 찍어야 되겠습니다. 야, 오늘 대박 났습니다, 제가. 야, 자, 여기는 또 민출란 떼짱들입니다. 이것들은 민출란들입니다. 민출란인데 이제 꽃을 올해 꽃대가 올라오겠습니다. 아, 세력이 많이 좋네요. 무디기로 지금 민출란들이 무디기로 있고요. 여기도 지금 무늬가 들어있나? 예. 아, 무늬가 있지는 않습니다. 예, 민출란입니다. 아유, 더워라. 아이, 더워. 참. 올해 제가 좀 산에를 조금 늦게 왔습니다. 좀 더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 이것도 민출란입니다. 근데 벼는 참 이쁩니다. 근데, 꽃대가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꽃대 올라오겠습니다. 네, 여기도 민출란요. 여기도 민출란이고요. 아유, 더워.
야, 더워. 땀이 막 뒤지겠네요. 아, 너무 더워. 여기는 또 뭐야? 여기는 지금 서이네, 서. 그리고 생강근 하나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생강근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생강근이 지금 노랗게 올라오네요. 서 같습니다. 서. 네, 서입니다. 요거는 일단은 좀 이따가 캐고요. 또, 아이, 더워라. 우와, 너무 덥네요. 땀이 뻘뻘 나네요. 아우, 모기도 물 떼고. 아유, 힘들어. 오늘은 그냥 저거 하나 캐고요. 저거 나 있는 거 하나 캐고 오늘은 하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모기도 너무 많이 달라들고 덥기도 엄청 덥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난초아지매 요즘에 월요일부터, 오늘 월요일이죠. 오늘부터 산채 현장을 매일 갑니다. 내일은 산청군에 있는 봉두밭자리로 갑니다. 우리 또 난실의 사장님하고 내일 7시 반에 정품 난원에서 7시 반에 출발합니다. 산채를 가실 수 있는 분은 정품 난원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7시 반에 출발입니다. 내일은 우리 난실의 사장님이 봉두밭자리 아예 사는 분이죠. 봉두밭자리 사는 분인데 저번 주에 단엽 몇 가보를 캐왔습니다. 그래서 또 내일 봉두밭자리로 가보시자고 하네요. 화요일 산책 가실 분 진주 정품난원에 있는 난초아지매 난실 가두리 공동장에 오시면 7시 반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한 일주일 동안은 제가 좀 산책 현장을 다니면서 동영상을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난초 판매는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금요일부터 쉬었죠? 금요일부터 왜 판매 안 올라오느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또 전화가 오시는데, 제가 금요일부터 어제까지는 또 힐링을 한다고 계곡을 다녀왔고요. 저희 남편분이랑 계곡을 다녀왔죠. 그리고 오늘부터는 이제 제가 산책 현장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매일매일 산책 현장을 오전에 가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산책하실 분들. 네, 난초 아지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